예, 고신측 샬롬교회입니다. 여기는 상삼용암2길 113-8번지입니다. 113-8번지인데 교회가 건축된 지 얼마 안 됐는데 산속에 교회가 건축이 되어 있습니다. 요즘 이렇게 멋들어진 또 교회를 보기가 쉽지가 않은데 교회 크기는 아담하게 예쁘게 잘 건축이 되었습니다. 오늘은 임직식 거행이 되고 있습니다. 임직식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너무 교회 바로 앞마당에 또 정원이 이쁘게 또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. 교회 속의 정원, 정원 속의 교회라고 할까요? 좀 이쁘게 잘 건축이 되었습니다. 좀 외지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좀 대부분 많이 변두리로 예배를 드리러 가기 때문에 여기는 또 이제 수영장이 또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.